금값 많이 올랐습니다. 그 폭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채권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금융 불안 심리의 확산으로 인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데다가 앞으로 금리 인상폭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이 작용한 결과다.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글로벌 경제 트렌드. 오늘은 이 실리콘밸리 파산 사태 이후에 자산가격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에도 참고 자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이후에 금융위기에 대한 공포 심리가 빠르게 번지고 있어요. 근데 이 한 개체가 공포에 질리면 근처에 있는 다른 개체들도 같이 공포에 떨게 되는 게 이게 동물의 집단 군집살이를 하는 동물들의 기본적인 본능이죠. 이유가 뭔지 따질 것도 없이 그냥 공포에 같이 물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인간 아닙니까? 이성을 가진 인간인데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거죠. 그냥 이거 뭐 정말 이상한가 봐, 정말 무서워, 뭐 큰 일이 생길 건가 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사태를 정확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태로 인해서 시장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글로벌 금융시장과 원자재 시장 상황을 살펴봤는데요. 이 숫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좀 머리가 아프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한 1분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이 결론부터 한 1분 내에 다 말씀을 드리죠. 요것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결론. 금값 많이 올랐습니다. 그 폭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채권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금융 불안 심리의 확산으로 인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데다가 앞으로 금리 인상폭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이 작용한 결과다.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 실물 부분에서 원유 가격은 내렸는데 이것은 실물 부분에서의 생산이 줄어들 것 같다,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예상 때문으로 해석이 됩니다. 암호화폐 가격은 많이 올랐는데요. 이 금리 상승 기조 완화만 가지고는 이건 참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폭이 너무 커요. 상승폭이. 이 금융 위험이 높아졌는데 암호화폐라고 하는 것은 이 대표적인 위험 자산이지 않습니까? 위험이 높아지면 값은 떨어져야 되는데 이 암호화폐 가격은 올랐단 말이죠. 이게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캐시 우드 같은 이 투자자들은 연준의 통화정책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기존의 법정 통화에 대한 실망감이 작용했다. 그래서 법정 통화가 아닌 민간에서 만들어 놓은 법의 통제를 받지 않는 통화에 대한 이 선호 심리가 늘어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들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그럴까요? 막 아무튼 긴가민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은 암호화폐 가격이 많이 올랐다. 그 이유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숫자를 더 듣기 싫으신 분은 여기서 끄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를 들어도 괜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금값부터 알아보죠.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시작되었던 3월 8일 미국 시장에서 금 1온스는 1818달러였어요. 그런데 이 실리콘밸리 은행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하면서 금값은 치솟았습니다. 그래서 3월 19일 현재 2000달러가 됐습니다. 상승률은 10%입니다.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죠. 금융불안이 증폭되는 중이기 때문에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만한 상황인 겁니다. 이 불안 심리가 걷히지 않는 한 앞으로도 금값은 더 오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안전자산, 미국 국채지요. 이 국채 가격을 한번 살펴보죠. 채권은 쿠폰금리라고 하는 것이 다양하기 때문에 가치 변화를 가격으로 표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가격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수익률로 측정을 하는데요. 채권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채권 금리라고도 부릅니다만은 이 수익률이나 금리가 높아진다는 것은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수익률이 떨어지면 채권 가격은 오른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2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 3월 8일에 5.1%였거든요. 수익률이. 그런데 20일 현재, 3월 20일 현재 3.8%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수익률이 떨어졌죠. 금리가. 이것은 가격이 올랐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미국 국채 가격이 올랐다 라는 거예요. 자, 10년 만기 미국 국채는 같은 기간 동안에 수익률이 4%에서 3.4%가 됐습니다. 수익률이 떨어졌습니다. 즉 10년 만기 국채도 값이 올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값과 마찬가지로 미국 채권값도 올랐다. 그 이유는 뭐냐? 불안 심리 때문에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늘었고 또 앞으로 금리가 전반적으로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는 그 기대가 작용을 하고 있다. 또는 금리가 떨어지지는 않지만 또는 급격하게 상승은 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기대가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채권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면 좋을 부분이 바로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입니다. 사실 이것은 매우 비정상적이죠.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은행에 돈을 예치할 때를 생각을 해보세요. 만기가 긴 예금일수록 금리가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높아지죠. 최근에 제가 KB국민은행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정기예금 3개월 미만짜리는 1.9%고요. 연리가. 1년 미만은 2.6%입니다. 3년 미만 정기예금은 연리 3.0%입니다. 그러니까 장기 예금일수록 금리가 높아지잖아요. 오래 맡기면 이자가 오르는 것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이 기간이 길어질수록 어떤 일이 벌어질지 불안하지 않습니까? 언제 돈이 다시 필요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오래 맡기면 금리가 높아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국채의 경우, 국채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그건 정부에다가 돈을 빌려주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이 정부의 돈을 빌려줄 때는 이런 법칙이 깨지고 있습니다. 3월 20일 현재 우리나라의 국채 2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3.38%인데요. 5년 만기 국채는요, 그거보다 낮은 3.28%예요. 수익률이 더 낮아요, 금리가. 미국 채권도 그렇습니다. 같은 날에 6개월 만기 미국 채권의 수익률은 4.80%인데 5년 만기 채권은 3.4%예요. 이 금리가 뒤집혀도 한참 크게 뒤집힌 거죠. 장단기 금리 역전은요, 투자자들이 주식 같은 위험자산 대신에 안전자산인 국채를 선택하기 때문인데요. 이것은 머지않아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예상 때문이기도 하고 또 그 징조로 받아들여지기도 하는 겁니다. 작년 7월에 2022년 7월에 연준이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시작했잖아요. 이때부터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본격화돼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전 세계 24개국에서 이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작년 7월부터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이 현상이 지속이 되고 있죠. 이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도 금리 역전 현상이 말해주고 있는 바로 이 경기 침체, 그런 현상 중에 하나가 아닌가, 바로 그 경기 침체가 여기서 시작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조짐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편 이 실물 경제를 대표하는 상품 원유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서부 텍사스 중질유의 경우에 3월 8일 날 배럴당 77달러였는데 20일 현재 66달러가 됐어요. 무려 15%가 기름값이 떨어졌습니다. 실물 부분에서의 생산 및 소비 활동이 줄어들 거다, 이런 예상이 작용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암호화폐 이 비트코인은 놀라울 정도로 값이 올랐습니다. 3월 8일에 22,000달러였는데 12일이 지난 20날 현재 27,900달러가 됐으니까 무려 27%나 상승을 했어요. 금값이 10% 상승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폭이 큽니다. 금리 인상 속도가 줄어들 거다, 뭐 이런 예상만 가지고는 설명하기가 힘든 상승폭이에요. 암호화폐는 대표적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험이 증가하게 되면 수요가 줄어드는 게 마땅하는데 그 반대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 유명한 월스트리트 투자자 케이시 우드가 이거는 법정화폐에 대한 실망감이다. 또 미국 연준에 대한 실망감이다. 통화당국에 대한 실망감이다. 그래서 이 통화당국하고 무관한 암호화폐 값이 비싸진 거다. 암호화폐 수요가 늘었다. 이렇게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 뭐 듣고 보면 그럴듯하기는 하지만 글쎄요. 정말 그런 건지 투자자들이 도대체 왜 이 암호화폐를 이렇게 많이 사 모았는지는 사실은 지금 미스테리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많이 오른 거는 사실이고 이유가 잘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암호화폐 가격은 이렇게 올랐다. 앞으로도 계속 이 상태가 이어질 거냐? 이거는 사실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어쨌든 이 암호화폐 값이 이렇게 많이 오른 것은 안전자산 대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이 투자의 프레임, 이것만으로는 설명하기가 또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현상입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야죠. 아무튼 저는 이건 이해가 안 되는 현상입니다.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 이후에 중요한 자산시장의 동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